우리 워너블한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o 워너블. 이쁜 우리 워너블, 지금의 워너원을 만들어줘서 고마워요. 우리가 지내온 모든 날들에 여러분이란 빛이 비춰지지 않았다면 지금의 우리는 없었을 거라 생각해요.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지금 이런 마법 같은 순간들이 혹시 꿈일까봐 무서울 때도 있었어요. 너무 믿기지 않고 감사한 일들이 많았거든요. 모두 퇴근하고 어두워진 연습실에서 선배님들 영상을 보며 버티던 그 누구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강다니엘이란 연습생. 그리고 지금 워너원 전에 우리 멤버들을 일으켜준 건 여러분이에요. 아티스트와 팬이란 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해주는 기적 같은 일. 그런 기적 같은 일을 매일 경험하게 해줘서 너무 감사해요. 예전에는 제가 어떻게 연습생 생활을 버틴 건가 궁금하기도 해요. 지금의 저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숨쉬고, 여러분들이 있어서 꿈을 꾸고, 여러분들이 있어서 행복하거든요. 고마워, 내 삶에 이런 선물을 줘서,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는 사랑을 줘서 내가 지금 보고 느끼는 모든 걸 평생 가슴속에 간직할게요. 시간이란 게 허락되는 한 계속 지켜봐줘요. 받은 게 너무 많으니까 내가 더 많이 줄게. 고마워, 사랑해, 워너블 하트.
워너블한테 먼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워너블. 이렇게 항상 감사하다고 말로만 하다가 편지를 쓰네요. 내 사랑 워너블, 히히. 저는 요새 워너블 덕분에 하루하루가 진짜 꿈만 같고 다른 삶을 사는 것 같고 진짜 다시 태어난 것 같고 너무 행복해요. 사실 15살 때 가수라는 꿈이 생긴 후부터 변함없이 난 가수가 될 수 있고 가수가 될 거라는 굳은 마음을 갖고 연습하고 준비하면서 뒤도 안 보고 내 자신을 믿으며 다시 돌아갈 수 없는 먼 길까지 왔어요. 근데 1년 전 처음으로 제 생각이 틀린 건가 하고 나는 아니었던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 그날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흔들렸습니다. 근데 돌아가기엔 너무 멀리 왔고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생각을 하다 프로듀스 101에 그리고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포기하지 않고 잘해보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거든요.
그랬더니 저를 조금씩 응원해주시고 좋아해주시고 그런 저의 마음을 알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제게 워너원이라는 아주 큰 선물을 주셨어요. 그리고 또 다른 큰 선물, 지금 제 곁에서 제일 많이 사랑해주고 응원해주고 있는 워너원에게 큰 힘이 되는 워너블을 만나게 됐습니다. 제 생각이 맞았다고 느끼게 해주고 꿈을 이루게 해준 워너블, 우리 워너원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디 가나 워너블들이 항상 옆에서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든든하고 너무 자랑스럽고 그래요. 그런 감사한 워너블들이 진짜 나중에는 우리 곁에 있지 못하게 되거나 우리 옆에 없으면 어쩌지 하며 상상조차 하기 싫은 일들을 생각하면 진짜 마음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더 잘하고 싶어요. 진짜 받은 게 많아서 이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든 워너원이 노력해서 행복으로 갚아드릴게요. 그러니까 항상 믿어주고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럴 거죠? 저도 소중한 워너블에게 자랑스러운 가수가 될게요. 사랑합니다, 워너블!
네, To 워너블 읽어드릴게요. 안녕 워너블. 날씨 많이 춥죠? 이런 날일수록 따뜻하게 입고 잘 먹어서 감기 걸리지 말고 아프지 말아요. 저는 워너블 덕분에 괜찮아요. 따뜻하게 보내라는 말에 너무나도 따뜻하고, 아프지 말라는 말에 건강하고, 밥 잘 먹으라는 말에 배부르고, 행복하다는 말에 그 누구보다 행복해요. 어느 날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잠도 안 오던 날에 워너블이 알려준 시를 읽고 한참을 울었어요. 그 시를 지금 읽어드릴까 해요. 시의 한 구절을, 한 부분을 이제 좋았던 부분을 읽어드릴게요. 내 안의 우주라는 시입니다. 내 안에도 작지만 그런 우주가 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우주보단 훨씬 큰 우주이다. 너는 언제나 내 우주에 있고 너에게도 우주가 있다면 그곳에 나도 있었으면 좋겠다. 낮에는 티 없이 푸른 하늘의 해가 되거나 밤에는 부서질 듯 찬란한 별이 되거나 아기 손처럼 보드라운 바람이 되어도 좋고 향기 짙은 야생 들꽃이 되어 우연히 너의 눈길이라도 끌면 좋겠다.
내 안의 우주가 언제나 너로 인해 그렇게 아름답듯이. 네. 이 시를 읽고 나서 아, 내 옆에는 항상 워너블이 있구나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그제야 잠이 들었어요. 제 옆에 있어줘서 감사해요. 제 삶이 되어줘서 너무 감사해요. 내 안의 우주가 언제나 워너블로 인해 그렇게 아름답듯이 저도 항상 워너블의 우주에서 빛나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멤버들의 진심이 어떻게 잘 전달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잘 전달이 됐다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많은 걸 이뤘지만 하지만 이제 저희가 보여드릴 건 훨씬 많기 때문에 다음 앨범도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요.